구하기 힘든 거예요.
자, 갑시다. 자, 이것이 정성이야. 가짜 정성이냐, 올리자 정성이냐,
한문 열어달라 정성이요.
신올리자 정성, 김포명당 무슨 명당이고 명당에는 상수대나 갑자기 할머니 원예사 일터전 명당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지켜보실 적에 다 우리 지나 너 60이니 오냐 오냐라 이렇게 마음 못 잡고 힘든 거 금의 시력에 내 잡아주고 오냐라 그터전 금명당 성주대감님 잘 모셔라.
예.
어여 삐도 보시고 오냐라 터전에서 너 있는 동안 불려주신다 그래.
예.
터주대감 성주대감 잘 모셔.
예.
알았지? 수
예.
사실에 잠깐. 그래서 루시오. 아이고, 천금보다 무겁고 만금보다 무겁다. 야, 와이로가 얍삽해서 못 쓰겠어.
예. Y로 하려고요. Y.
아니야, 와이로가 얍삽해서 못 쓰겠어.
Y로. 롱, 로, 롱, 롱.
와이로가 얍삽하다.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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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문 열어달라 정성인데 수 수 수 수.
뭐가 이렇게 비었냐? 그지? 뭔 밭이 이렇게 넓어?
아유, 갈라 그랬습니다.
예.
네?
그래요. 일단 놔봐. 일단 놔봐.
아, 네.
야, 그 다 났어.
응, 일단 놔봐. 그래, 나한테는 이제 초장이니까 파란 거 주고 이따가 노란 거 나올 거지.
예. 예.
네.
어?
그럼요.
초장에 파란 걸 주면 되겠어? 내가 그래도 명색이 산인데 3분 열어달라고 하면서.
예.
그래 안 그래?
예.
너 번지수 잘못 짚었다.
아니에요.
응?
아니에요.
자, 오케이. 오케이 바리. 어? 너 떡 먹고 싶니?
네.
우리 떡 찌러 갈까? 요거 끝나고 떡 한 번 더 찌자 이거.
아, 네. 네. 꿈꾸며.
대감 원력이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지?
예.
너네가 이렇게 세우려고 트는 거 봤냐?
아, 못 봤습니다.
아니, 이렇게 딱 눌러갖고 내가 세웠잖아.
예.
그지?
예.
나 잘했지?
예.
네.
보통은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야. 야, 얼순아. 그래도 나 오는 길 가는 길에 아, 너 나 기분 좋게 해줬으니까 내가 그래도 산문 열어주고 오냐라 재수는 내 덤으로 주마. 어? 써! 가자! 아이고, 관악산에 사신 대감 허이받고, 예, 벼슬 대감은 어디 없으소냐. 아주 벼슬을 하던 대감도 허위를 받으시고 아주 활량대감의 허위를 받고 오냐 우리 하시기 전에 불려주러 이렇게 오냐라 문 좀 열어주러 내가 이렇게 들어왔지. 어, 오냐라 잘 받아보거라. 내가 은 불리고 금 불리고 오냐라 천년태가 만년태가 만들어서 오냐라 이름나고 지명나게도 도와줄게. 아이고 슬퍼.
수고하셨습니다.